안녕하세요. 더선이입니다. 롤의 픽률을 보는 사이트가 있듯이 원신에도 나선 비경의 픽률을 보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나선 픽률을 보는 중에 추천 파티에 재미있는 현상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그럼 나선 픽률의 추천 파티를 함께 보러 가볼까요? 딱 봐도 눈에 띄는 게 있죠? 그건 바로 후반에 나히다의 파티가 전부 차지하고 있다는 점이죠. 그런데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건 바로 호두를 제외하면 메인 딜러를 넣지 않고 향배를 넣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더 뒤쪽을 살펴보면 요이미야와 타량탑에 라향행배 조합도 나오며 나히다를 빼고 아라이탐을 넣는 조합도 보입니다. 하지만 속성을 다양하게 써야 하고 빙결처럼 사이클을 방해하는 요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메인 딜러의 힘은 빠집니다. 반대로 섭딜로 구성하게 되면 스킬을 사용한 뒤 피하는 여력이 생기고 지속적인 공격을 해주어서 빙결이나 경직이 되어도 적의 쉴드를 제거할 수 있어요. 이러한 편의성 덕에 나선 픽률이 이런 지표를 보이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제가 약 2주 전쯤에 올린 영상 중 메인 딜러는 애정 캐릭터만 뽑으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여기 영상의 대략적인 내용은 다양한 적을 상대하는데 서브 딜러와 서포터가 핵심이며 메인 딜러는 메타가 바뀌면 배제가 될 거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저한테 상담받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메인 딜러는 뽑을 필요 없다고 조언받으신 분도 많으실 거예요. 물론 제 말을 안 믿는 분도 많겠지만 이번 나선 비경으로 저의 주장이 사실이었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물론 저는 여기에 데이터를 맹신하는 걸 좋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데이터만 보고 끝내기엔 아쉬우니 롤이 챔피언의 픽률 데이터의 지표와 비교하며 원신의 픽률을 믿으면 안 되는 이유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롤과 원신의 차이점의 첫 번째는 바로 캐릭터 선택의 자유도입니다. 롤은 챔피언을 얻기 위해서 현금을 주고 살 수도 있지만 게임을 하다 보면 쌓이는 재화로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재화가 없어도 원하는 챔피언을 얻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일주일이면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신은 원하는 캐릭터를 얻으려면 매일 원석을 얻고 이벤트를 진행해야 얻을 수 있을까 말까 합니다. 귀찮아서 돈을 주고 살려고 해도 롤은 2만원이면 구매가 가능한데 원신은 20에서 30만원을 줘야 캐릭터를 뽑을 수 있어서 캐릭터를 사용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롤과 원신의 픽률 데이터의 두 번째 차이점은 캐릭터 성장에 있습니다. 롤은 게임이 시작되면 모두 1레벨에서 시작합니다. 게임 한 판 한 판마다 캐릭터를 성장하고 게임이 끝나면 그 성장은 리셋되어 공정한 지표가 나옵니다. 하지만 원신은 RPG 게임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또한 캐릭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레벨업이 필요하며 이 레벨업을 위해 필요한 시간은 대략적으로 2주에서 한 달 이상 걸립니다. 어떤 캐릭터가 나선비경에서 좋다고 해서 키우면 나선비경이 끝나버려 다음 메타가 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큼 클리어가 되면 기존의 캐릭터를 사용해 클리어하지 새로운 캐릭터를 키우는 일은 적습니다. 또한 캐릭터의 돌파가 많이 되어 있어서 강력하다면 더욱더 새로운 캐릭터를 키우는 의미가 없는 것이죠. 또 다른 성장의 의미로 성유물이 있습니다. 성유물은 운의 요소가 적용되어 운이 없으면 얻을 수 없는 아이템입니다. 특이한 일이긴 하지만 어떤 분은 특정 원소 성유물을 얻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운적인 요소가 적용되어 롤의 지표보다 정확하지 않습니다. 롤과 원신의 픽률 데이터의 세 번째 차이점은 플레이한 파티의 정보 부재입니다. 롤은 게임이 끝나도 어떤 상황이 일어났는지 자세하게 기록이 됩니다. 룬은 무엇을 썼는지, 아이템은 어떤 걸 갖는지, 어느 시점에 킬이 나왔는지, 어떤 스펠을 썼는지, 심지어 다시 보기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원신의 픽률 지표는 무슨 무기를 썼는지, 무슨 성유물을 썼는지, 캐릭터의 돌파가 되어 있는지 이러한 정보가 일절 없습니다. 물론 캐릭터 돌파가 얼마나 되어 있나 전체적인 구분은 되어 있지만 돌파가 되어서 선택했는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원신의 운명의 자리 돌파는 강력합니다. 파루잔 6돌파면 데미지가 별로라고 생각했던 방랑자도 강하게 보이며 라이덴이 10만밖에 뜨지 않던 Q스킬 데미지가 30, 40만이 뜨게 됩니다. 무기의 재련도 데미지에 영향을 많이 주죠. 이런 정보가 누락되어 있어서 원신의 픽률 지표는 정확한 팩트를 알 수 없습니다. 롤에는 티어표와 상관없이 성능이 우수한 챔피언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챔피언들이 입소문으로 알려지면 플레이어의 티어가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원신에서는 성능 좋은 파티 조합이 있어도 사람들이 캐릭터를 즉시 키우지 못하거나 키우는 사람이 적으면 입소문이 쉽게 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코미는 신학이 나오기 전에도 좋았지만 신학이 나오고 입소문이 퍼져서 떡상했다는 말이 나오는 이유와 같습니다. 따라서 픽률과 관계없이 지금 나선비경의 파티를 추천한다면 나히다 행추 향릉 베넷 파티에서는 행추보다는 코코미가 더 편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코코미가 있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상으로 원신의 나선 픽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